이게 한 입에 쏙쏙 들어가.
아, 냠냠 식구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오늘도 또 이렇게 맛있는 거 해서 냠냠 식구들 뵈러 왔습니다. 오늘은요, 이렇게 묵은지 닭 볶음탕을 했어요. 그리고 요건 주먹밥, 주먹밥 했고요. 요건 양배추 계란 넣고 전을 부쳤어요. 맛있게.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닭 볶음탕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맛있게 먹어볼까 오늘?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야, 어, 여기 있어요.
집게, 집게 거기 있죠? 네.
으차, 여기 있습니다. 어, 여기 한번 줘보세요.
다리 하나 드릴까? 네. 국물을 묻혀서.
아하.
감자 좋아하시니까 감자.
아유, 그건 더 좋지요.
감자.
네, 감사합니다.
네. 국물.
어, 어, 됐어요.
네, 요거다.
네. 야, 맛있겠네.
자, 이제 엄마 묵은지.
묵은지, 어, 그거 하나만 줘봐요.
예, 자, 예, 묵은지 하나.
예. <laughs> 어, 아이고, 아, 맛있겠다.
이게 주가 묵은지야. <laughs> 난 묵은지를 좋아하니까 묵은지. 묵은지 넣고.
예.
닭다리 어디 갔냐?
<laughs> 없으면 내 거 갖고 가.
<laughs> 닭다리. 아유, 많아요.
<laughs>
닭다리 또 여벌로 또 한 팩 더 샀어요.
어, 그랬어요.
예.
본인이 먹으면 맛이 적은데 내가 <laughs> 더 줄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그래, 그래.
아니야?
먹으면 되지.
그랬다 그래.
예.
<laughs>
다리들 갖다 먹어. 다리 많어.
네.
어?
아하.
자, 먹어볼까?
어.
묵은지에서.
감자도 맛있네.
어.
어.
껴야 닭다리를 쥐고 뜯어 먹을 것 같아.
그러네.
응.
야. <laughs>
아, <laughs>
아니, 엊그저께 살, 삼겹살 먹은 거보다도 더 맛있게 보인다? <laughs> 예.
맛있게 잡죠.
음. 엊그저께 둘이서 맛있게 먹었지?
<laughs>
음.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서 먹는 거야.
어. <laughs> 음. 당신이 먹는 방식을 안 해. <laughs> 음.
아, 묵은지가 맛있다.
음. 맛있지 뭐, 묵은지랑.
음. 음. 음.
주먹밥 먹으면서 먹어.
네.
어. <laughs> 음. 맛이 어때요?
맛있네.
<laughs> 아이고, 이게 맛있네. 음. 음. 뭐 찾아요?
아니, 김치 찢어드릴까?
<laughs> 여기 있대.
음.
찢어놨어요?
아유,
내 묵은지가 이게 맛있네, 확실히. 음.
묵은지 진짜 맛있네.
음.
음,
맛있다.
음. 김치가 맛있으니까 이게
음.
<laughs> 가위 줄까?
가위 여기 놨어요.
음. 당신 잘 잡숫네?
맛있어?
<laughs> 음.
감자도 맛있네요.
그럼 감자 맛있지.
원래 닭도리탕에는 감자가 주 메뉴야.
음, 쫀득쫀득하네.
맛있어요?
주먹밥이. 응,
맛있어? 음. 맛있네, 주먹밥.
응, 맛있어.
음.
간이 잘 됐네.
음.
음, 음.
맛있지?
맛있냐?
음.
여기다가 이렇게 말아서 먹어야 돼. 식구가 많아가지고요. 닭을 닭 한 마리에다가 다리만 있는 거 한 팩을 다 넣었어요. <laughs>
어쩐지 양이 많다 그랬어.
음, 그러니까 양이 많죠.
어. 음.
김치가 더 맛있지?
어, 김치가 맛있네.
음.
당신 많이 잡숴.
네.
음식 장만하냐고 힘들었지? 음. 응. 아, 여보, 이건, 이건 뭐야?
네. 어, 양배추전이에요. 잡숴봐. 음, 양배추랑 계란이랑 이렇게 맛살 넣고 부쳤어요.
양배추전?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아침에 바쁠 때 밥에다가 이렇게 위에도 덮어갖고 덮밥으로 해 먹어도 좋아요. 금방 하고.
음, 밥이랑 먹어도 맛있겠네요.
그러니까 덮밥 해 먹으면 좋다고.
음.
음. 내가 몇 개나 먹는 거야? <laughs> 다리를.
근데 맛이 있어.
맛있네.
음.
<laughs>
어, 어, 음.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음.
어. 아, 국물이 이렇게. <laughs> 맛이 아주.
야, 엄마가 다리를. <laughs>
몇 개 잡수는 거야?
내가 다 먹나 봐, 다리를.
아,
음.
조금씩 잡숴요.
<laughs>
<laughs>
그만 먹어야 돼. <laughs> 야, 다 잡았어?
응, 많이 먹었다.
<laughs>
요거 하나 더 먹고. 아유, 야, 진짜. 요것도 얕은 맛이 있네. 어.
맛있네, 이거.
음, 맛있다. <laughs> 작은 아들은 아주 김치 아주 너 빠졌냐?
어, 김치가 맛있네.
왜 이렇게. <laughs> 음, 아니, 묵은, 어, 김치가 맛있긴 하다.
찢어야 돼. 아유, 이거 하나 먹고 그만 먹어야 돼. <laughs>
아유, 난 많이 먹었어요.
음.
아우, 이렇게 오늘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아우, 닭고기 이게 김 묵은지 넣고 하니까 너무 맛있는 거 있죠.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제도 눈이 많이 오고 그랬어요. 감기 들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늘 잘 지내세요. 또 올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잘 먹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